안녕하세요, 딜리입니다. 오늘은 필립림 나스 컬렉션, 나스 네일이 필립림과 같이 이렇게 콜라보레이션을 했는데요. 제가 오늘 세 가지 컬러의 발색 리뷰를 보여드릴 거예요. 먼저 이게 뭘까? 이게 뭘까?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바로 wardrobe bag입니다. 파우치인데요. 이게 무려 10만원이나 하는 아이인데 되게 실용성이 있더라고요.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자, 짠! 캔버스백에 들어있는 파우치인데요. 이게 되게 천이 탄탄하고 이렇게 보면은 여기에 아이라이너도 수납하고 여기다가는 이렇게 네일을 챙겨갈 수 있게끔, 사실 네일 파우치는 없잖아요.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렇게 중간에 파티션을 해놓은 게. 그래서 이 wardrobe bag도 한번 소개를 해드렸고, 오늘은 이 세 가지 컬러 발색을 직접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오늘 보여드릴 필립림 나스 네일 컬렉션은 이렇게 세 가지 컬러예요. 얘는 앙고라 컬러인 ANARCHY, 얘는 GOLDVIPER 샴페인 컬러고요. 얘는 Black Sea Green인 SHUTTER 컬러예요. 모두 다 한정판이고요. 이 세 가지 컬러는 같은 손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배색해도 충분히 매력있고 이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 손에다가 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에 나스 네일이 리뉴얼된 거 아시죠? 이렇게 뚜껑을 열면 안에 속뚜껑이 하나 더 나와요. 그래서 사용할 때 훨씬 편하고 브러쉬도 되게 두꺼워졌어요. 면이. 그래서 한 번에 이렇게 바르기가 편하겠죠? 그럼 발라볼게요. 와, 대박. 젤네일 코팅한 것 같아요.
자, 발색한 모습입니다. 펄이 어마어마하죠? 특히 이 GOLDVIPER 컬러 장난 아닌 것 같아요, 발색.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봐요. 구독하기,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안녕!